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코인투표입니다. 최근에 리플에게서 심상치 않은 조정이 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우리 모두 속았어요. 전부 다. 우리는 이 리플 세력들의 농간에 놀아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소식이 떴냐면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승인이 됐어요. 지금 RLUSD가 빠른 시일 내에 거래소에 상장될 것이다. 오늘 오전 6시에 나온 기사죠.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기사가 나왔었죠? RLUSD 출시 못한다고 하면서 리플을 하락시켰어요. 여러분들 코인이 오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을 털어내야 됩니다. 왜 털어내야 돼요? 여러분들 개미들은요 버티질 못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리플의 가격이 3,300원인데 뭐 3,500원에서 팔 사람이 있고 뭐 4,000원에 가서 팔 사람이 있고 5,000원, 뭐 10,000원 갈 때까지 안 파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이너스 20%만 내려도 팔 사람들이 있고요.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5,000원, 6,000원까지 리플을 올릴 거라면 이렇게 마이너스 20%만 해도 내릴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이런 사람들 데리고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내려줘야 세력들 입장에서도 더 올리기가 쉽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약간 뒤로 미룬 것 자체가 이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들이 세력의 입장에서는 이제 리플을 폭락시킬 트리거라는 거죠. 왜 트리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하락의 명분. 하락의 명분이 필요하니까. 명분 없이 내리면 개미들이 안 내리겠죠. 이러한 기대감을 상실시켜줘야 리플이 고점이라고 생각하게 만들고 내리게 만드는 거죠. 그동안에 이러한 뉴스들이 여러분들을 선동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 결과가 여러분들을 지금 다 털어내고 있다. 폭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이런 뉴스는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리플의 펀더멘탈을 보고 무리하게 투자를 하신 분들도 많을 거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사람들은 심리적인 여유가 없어요. 특히나 이 시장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심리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불발됨에 따라 이걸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시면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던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왜냐면 이렇게 내리는 와중에도 4조 원이 넘는 거래량이 터졌었고요. 이렇게 개미들을 4조 원어치나 털어냈기 때문에 국내에서만 많은 사람들이 당했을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공포를 보여주면서 빼다가 스테이블 코인 승인으로 올리는 거 한순간, 결국 뭐예요? 내리는 것도 한순간이지만 올리는 것도 한순간이다. 리플은 항상 한순간이다. 이런 소식 뜨자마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악재로 여러분들 다 털어내고 호재로 인해서 한꺼번에 말아 올리기 때문에 이런 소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브래드 갈링하우스 트위터를 들어가 보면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뭐 완전히 몰랐다는 듯이 뭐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뭐 점점점 뭐 RLUSD에 대한 최종 승인을 받았고 뭐 거래소 및 파트너 목록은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첫 번째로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바이낸스 정도를 예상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 거래소에 업비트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리플 꿈에도 그리던 10,000원까지도 갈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지금 업비트에 대한 상장 펌핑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어제 이거 무브먼트 김프가 무려 170% 이상 껴가면서 정말 한국인들의 광기를 제대로 보여줬었죠. 그런데 만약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된다면 정말 이거 장난 아니죠. 그런데 업비트에서 리플 RLUSD를 상장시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봐요. 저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도 상장을 시켰고 이번에 리플과 도지코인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를 챙겨간 업비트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관련 또는 리플 관련 코인이 상장을 하게 된다면 리플의 수수료와 스테이블 코인 수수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그동안 들어오지 않던 다른 세력들도 지금 리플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금이 어디로 몰립니까? 지금 보시는 건 리플 세력들의 바이낸스 자금 이동을 보여주는 on-chain 데이터예요. 6개월 만에 지금 최고치 수준까지 증가했습니다. 오히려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자금을 뺐다가 하락이 나올 무렵에 이렇게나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는 간단하죠. 리플이 더 갈 거니까. 지금이 싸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우리 같은 개미들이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웨일, 고래를 따라가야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고래들을 따라서 충분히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대로 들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그대로 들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대로 계속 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가는 어디예요, 여러분들? 지금 3,300원이 아니잖아요. 5,000원, 6,000원 이상까지도 바라보는 게 우리 시나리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업비트에 있는 다른 알트코인들도 상승이 원래 다 잘 나오고 있었는데요. 자, 바로 지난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코인, 업비트의 크레딧 코인입니다. 이 바닥에서부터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왔었어요. 바닥 구간일 때가 500원 구간이었는데 지난주에 얼마까지 상승이 나왔었냐면요, 무려 4,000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크레딧 코인이 4,000원까지 무려 8배짜리 상승이 나온 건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의 모습을 보시면요, 왼쪽으로 조금만 가볼게요. 자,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모습을 보시면 요런 모습이었습니다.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 하락만 나오다가 여기서 바닥을 딱 찍어주고 나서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상승이 시작된 건데, 정확하게 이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요 구간 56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매수해 놓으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계속 바닥을 찍을 것 같은 이 밑바닥 구간, 상승이 나오기 시작점 구간이었는데 이때 당시 560원 구간에서 제가 정말로 크레딧 코인을 매수하라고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지 지난 라이브 영상 편집본 잠깐만 복귀하고 오실게요. 네, 여러분들 올해 불장이 시작되면 RWA 섹터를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 뭐 솔직히 체인링크, 뭐 아발란체, 온도파이낸스 이런 건 너무 유명하잖아요. 뭐 다들 들고 계실 거고 그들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코인 하나 공개할게요. 보시는 이 크레딧 코인인데 크레딧 코인도 보시게 되면요, 온도 파이낸스나 뭐 폴리메시 같이 RWA 섹터 코인이에요. 그죠? 뭐 예전부터 계속된 하락이 나오면서 뭐 지금 현재 561원까지 내려온 상황이지만 최근 들어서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보시다시피 계속된 세력들의 매집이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매집봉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꽤나 많이 보이는데 아직은 잘 안 움직이고 있지만 RWA 코인이니만큼 일단 테마도 탄탄하고 지난 3월 고점인 대략 1600원대에서 2000원 이상까지는 이번 불장에서 큰 상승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저도 이제 잘 보고 있어서 매수를 할 건데 RWA 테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지금 이 구간에서 뭐 크레딧 코인 같이 매수 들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잘들 보셨죠? 정확합니다. 진짜 완벽하잖아요. 제가 이 크레딧 코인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난번에 계속해서 하락만 나왔을 때 이 바닥 구간에서 여러 개의 매집봉이 포착됐다. 바닥에서 완벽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왔다. 그리고 테마가 RWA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할 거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크레딧 코인 얼마였습니까? 얼마였어요? 560원이었잖아요. 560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크레딧 코인 다 같이 매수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단 몇 주 만에 몇 프로짜리 상승이 나왔냐고요. 560원부터 4,000원까지 무려 여러분들 수백 퍼센트짜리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 크레딧 코인 이 매매 내역 좀 봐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560원대에 매수해가지고 몇 퍼센트 수익을 봤냐고요. 이거 보시라고요. 이거 530%가 넘는 수익이에요. 530%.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드리고 상승에 대한 근거까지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만 매수해도 이렇게 500%가 넘는 수익을 보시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제 라이브 방송 시청하셨던 분께서 보내주신 매매 내역입니다. 자, 저보다 조금 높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셨긴 했지만 289%라는 정말 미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미리미리 매수를 해놔야 소액이든 고액이든 이렇게 몇백 프로씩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괜히 여러분들 상승 나올 거 다 나오고 나서 이 꼭대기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랑 이렇게 똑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는요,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승 나올 코인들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자, 최근에 크게 수익 먹은 코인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날짜 보이시죠? 11월 27일 온도 파이낸스 1444원에 매수 추천 드렸고요. 매수 추천 드리는 근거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고 있죠. 페이팔과 체결된 호재가 있다. 손절가를 조금 길게 보더라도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홀딩 하셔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12월 4일날 12시 45분에 온도 파이낸스 전량 익절하면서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에 지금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 대체 몇 퍼 수익인 겁니까? 70%가 넘어요. 70%가. 말이 70%지 최고가 기준으로 94%까지 간 코인입니다. 최소 70%는 먹었을 거란 얘기예요. 최소예요. 이거 최소가.
그러니까 제 채널 구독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코인들 그냥 따라만 오셔도 누구나 이렇게 무료로 수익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무조건 입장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맨날 무슨 코인 시황, 뉴스, 비트코인 관점, 뭐 선물 레버리지 단타만 운영하는 다른 텔레그램 방이랑 제 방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걸 직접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비트코인 관점 공유 안 드릴까요? 알트코인 드리면서 이렇게 다 드리고 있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브리핑도 허투루 보지 마시고 이런 거 들어오셔서 잘 이용을 해먹으시라고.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다고 할 때 보면은 정말 저한테는 뿌듯한 시간이고 텔레그램 방에서 서로 의지하면서 작도 잘 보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또 이런 타점 놓치실 겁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448-5463 여기로 참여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저한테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을 직접 한 분 한 분 전부 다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빈수레만 요란한 유료 리딩방 없잖아. 유튜브에서 유료 영상 운영하는 유튜버들은 받지 않습니다. 뜨내기들한테 제 소중한 타점 공유하는 거 정말 싫거든요. 저는 정말 함께 열심히 준비해서 이번 불장에 참여할 준비가 완료되셨다 하시는 분들만 지금 영상 시청하시고 있을 때 제 번호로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말 마지막으로 딱 5분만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현재 업비트에서 상승률이 제일 높은 alt는 단연코 리플이죠. 이걸로 수익을 크게 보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지금 이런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리플? 나 놓쳤어. 아쉽게 리플 놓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분명히 더 올라갈 코인이지만 오르는 말에 올라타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리플을 못하신 분들에게도 기회가 있어요. 어떤 기회가 있냐? 코인판은 결국 트렌드예요. 트렌드. 트렌드를 잘 쫓아야 된다. 리플의 성장세가 커짐과 동시에 잠깐의 소강 상태가 오면서 이 리플에서 익절이 나온 자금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리플 관련 코인들로 갈 겁니다. 이래서 제가 관련 코인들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리플과 스텔라 루멘을 같이 추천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 트렌드에서 비롯된 건데, 지금 제가 알려드릴 코인이 바로 이 리플과 스텔라 루멘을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이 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고요. 현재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상승률을 보세요. 이 코인도 리플이 떡상하기 시작하면서 0.02달러에서 0.2달러까지 무려 10배나 상승이 나왔습니다. 왜 상승이 나왔을까요? 리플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거죠. 그런데 이 코인의 시가총액이 얼마냐? 시가총액은요, 모든 코인의 공급량을 희석을 하더라도 2천만 달러예요. 2천만 달러면 한화 약 280억 원이죠. 리플의 시가총액은 현재 1억 3,600만 달러. 이게 한화로 따지면 약 216조 원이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코인 얼마였어요? 280억 원이에요. 280억 원. 몇 배 차이가 나나요? 수천 배, 수만 배가 차이가 나요. 그런데 지금 이 코인이 리플의 영향을 받아서 엄청나게 떡상하고 있어요. 4시간 봉상 지금은 잠깐 내려오긴 했지만 오히려 이게 기회이자 상승은 이제 시작이고 많은 전문가들도 리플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코인이니만큼 앞으로 3배, 4배 이상까지도 리플을 따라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의견들입니다. 오늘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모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리플 코인을 따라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업비트, 빗썸에서 상승 나올 코인들을 대놓고 추천드리는 것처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확인 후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 요구를 한다든지 뭐 유튜브 VIP 멤버십 회원에 가입해라 뭐 이런 식으로 후원 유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은 100% 무료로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혹시나 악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는 잘 다루지 않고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해 놓은 건 아닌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010-8448-5463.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공개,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8448-5463 문자 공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보시다시피 지난번처럼 폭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공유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많은 약속과 잦은 술자리들 역시 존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날은 추워지지만 계좌가 따뜻하다면 그만한 핫팩이 어디 있겠나 생각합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를 불장 초입 구간 준비들 잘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코인투표였습니다.